울산교회 어린이 여러분, 달콤성경 두 번째 시간, 오늘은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 얘기를 들을 거예요. 자, 시작할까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자주 나타나셨어요. 제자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며칠 지나면 이제 나는 하늘로 올라갈 거야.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에 깜짝 놀라서 입을 모아 소리쳤어요. 주님, 우리를 남겨두고 가신다고요? 저희는 주님 없이 못 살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아. 내가 여러분들만 홀로 남겨두고 가는 것이 아니야. 내가 하늘에 가면 성령님을 보낼 거야. 성령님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계실 거야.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거야. 여러분들은 성령님을 볼 수는 없지만 그분은 항상 여러분들의 마음을 떠나지 아니하실 거야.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게 될 중요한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야. 그 중요한 일이 뭐냐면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이 세상에 왔었다는 것을 전해주는 일이야. 내가 얼마나 사람들을 사랑했는지, 그리고 그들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다 없애주었다는 사실을 전해주는 일이야. 여러분들은 나에 대한 이 모든 것을 담대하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얘기해 줘야 돼. 제자들은 두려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말했어요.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고요? 우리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그런 것을 할 만큼 용기가 없어요. 사람들이 우리가 얘기해도 그 말을 안 믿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를 때릴지도 몰라요. 우리를 감옥에 가둬버릴지도 몰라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도 괴롭혔잖아요. 예수님 말씀도 안 믿었잖아요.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예수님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다시 다정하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시면 더 이상 두렵지 않을 거야. 그 일을 할 용기도 주신다니까. 여러분들은 나에 대해서 담대하게 전하는 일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을 거야. 나는 여러분들을 절대 위험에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비록 나는 하늘에 있지만 여러분을 항상 지켜보고 있을 거야. 또 여러분들을 내가 보살필 거야. 언젠가 나는 다시 하늘에서 땅으로 돌아올 거야. 그때 모든 사람들은 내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라는 것을 보게 될 거야. 단지 이스라엘의 왕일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왕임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될 거야. 모든 사람들은 내가 하늘과 땅의 왕이라는 것을 보게 될 거야. 며칠 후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한 친구의 집에 다 모였어요. 마지막으로 그들이 식사를 같이 하고 있었어요. 제자들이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잠시 후에 내가 떠날 거야. 내가 떠나고 난 뒤에 그대들은 여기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야 돼. 여기 머물면서 기다려. 내가 보낼 성령님을 여러분 기다려야 해. 그 후에 여러분은 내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담대하게 전해줘야 할 거야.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도 그 소식을 들어야 해요. 내가 이 세상에 왔던 것, 사람들의 죄를 다 없애주었다는 것, 모든 사람들이 이 기쁜 소식을 알아야 할 거야. 식사가 끝난 뒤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걸어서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갔어요. 예수님은 올리브산, 성경에는 감람산이라고 하죠. 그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이 올리브산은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작은 동산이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그 올리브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셨어요. 거기에서 제자들과 얘기를 조금 더 나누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 순간 예수님이 갑자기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셨어요.
점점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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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셨어요. 하늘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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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이 하늘 위를 계속 쳐다보고 있을 때 구름이 나타나서 그 예수님을 가려버렸어요. 예수님이 더 이상 보이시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 하염없이 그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정말 사라지신 거예요. 제자들은 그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쩌면 예수님은 다시 돌아오실지도 몰라. 잠깐 안 보이는 걸 거야. 제자들은 그런 말을 하면서 계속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 곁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셔야 했던 힘들고 험한 일을 다 마치신 거였어요. 이제 사람들의 죄는 다 없어졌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하늘나라에 다 갈 수 있게 하신 거예요. 얼빠진 얼굴로 하늘을 계속 쳐다보고 있던 제자들에게 갑자기 두 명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제자들을 위로해 주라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보내주셨던 거예요. 두 천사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왜 자꾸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 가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다시 돌아오시지 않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분명히 돌아오실 거예요. 약속하신 대로 꼭 돌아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그제서야 그 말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지금은 돌아오시지 않을 거야. 내일도 돌아오시지 않을 거야. 모레도 아닐 거야. 이 땅에 예수님께서 하셔야 할 모든 일을 예수님은 잘 끝내신 거야. 앞으로는 제자들이 할 일이 남아있는 거였어요. 제자들의 차례가 된 거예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했잖아요. 그 성령님이 오시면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것에 대해서 담대하게 말하기 시작할 거예요. 사람들에게 해줄 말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먼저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그리고 어떤 사람의 집에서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 사랑하는 여인들도 거기에 함께 다 모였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거기 같이 계셨어요. 이스라엘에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그 사람들이 모두 예루살렘으로 다 모인 거예요. 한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성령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떻게 됐을까? 남은 이야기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 꼭 들려줄게요. 오늘 밤은 여기까지. 울산교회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다 같이 good night. 안녕.